안녕하세요, Inah* 여러분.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제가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하는 생선구이, 바로 지금 아니면 이제 못 먹는 전어구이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또 먹고 싶었던 푸짐하게 알 가득 넣은 알탕이 먹고 싶어서 이렇게 알탕에 칼국수를 넣고 알칼국수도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백김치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손으로 먹을게요. 통으로. 와. 너무 맛있다.
와, 알. 아, 어, 미쳤다. 너무 맛있어요. 와, 우성. 음, 백김치. 음, 팽이버섯. 음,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너무 맛있다. 와, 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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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마지막. 음. 와, 너무 맛있다. 와.